자, 항상 우리가 문학작품 시를 볼 때 초반부 구조로 촉발 잡으시라고 말씀을 드렸고, 자, 제목부터 보시자 그랬었죠. 제목은 봄에 대한 얘기네요. 기다리지 않아도 오고 기다림마저 잃었을 때도 너는 온대요. 자, 그러면 일단 이 너가 누군지를 모르잖아. 일단은 첫 번째는 뭐니? 청자가 드러나 있죠. 청자는 뭐로 확인한다? 2인칭 대명사로 확인을 한다. 또는 호격조사로 확인을 한다인데 여기에서는 2인칭 대명사로 확인을 할 수가 있죠. 자, 너가 온대, 어디 뻘밭구석 등등등인데 결국 이제 다 해석을 해보면 여기 있는 너는 뭐를 지칭하는 거냐면 봄을 지칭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봄을 청자라고 했으니까 두 번째는 뭐냐? 의인법이죠. 사람이 아닌 걸 사람으로 봐서 대화를 했으니까 두 번째는 화류도 되죠. 자, 기다리지 않아도 오고 기다림마저 잃었을 때도 온다. 자, 지금 둘 다 이제 시간 개념이 조금씩 들어가 있잖아. 그럼 뭐야? 기다리지 않아도 오고 기다리다 지쳐 기다림 잃었을 때도 오고, 즉 모든 경우에 온다고 해석을 하시면 되겠죠. 어디 뻘밭 구석이거나 썩은 무릉덩이, 이제 이런 데는 뭔가 환경이 좀 힘든 곳이거든요. 뭐 한눈도 팔고 싸움도 하고 지쳐 나빠져도 있다가, 그러니까 전부 다 지금 뭐야? 바로 오지 않고 뭔가 주저하면서 부정적 상황에 놓였다가 다 오는 건데, 이 부정적 상황을 알려주는 게 제가 3번이라고 정리하면 뭐 뻘밭구석, 썩은 무릉덩이, 한눈, 뭐 싸움, 지쳐 나자빠져 있는 거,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약간 부정적인 것들. 다급한 사연을 듣고 달려간 바람이 흔들어서 깨우면, 자, 주어 잡읍시다. 바람이 누구를, 목적어를 생략하고 흔들어 깨웠죠. 그럼 이 누구를이 뭐겠어? 그렇죠. 확률적으로 주제인 봄일 확률이 되게 높겠다. 그러면 역시 여기도 네 번째, 바람이 흔들어 깨웠으니까 의인화류 되고요. 바람이 누굴 깨웠다? 봄을 깨웠다잖아. 바람이 봄을 깨웠으니까 의인화류로 지금 뭐 봄과의 소통 보였고, 그렇게 되면 눈을 부으면서, 그렇죠. 이제 봄이 와야 되니까 이제 봄이 눈을 부비면서 더디게 온대요. 다시 한번 또 뭐가 쓰였습니까? 의인과 화류법이 쓰였죠. 더디게 더디게. 자, 같은 단어 반복되는 것도 확인되시죠? 자, 그럼 이런 걸 뭐라고 한다 우리는? 네, 유사하다고 해도 되는데 여기서 완전히 동일하죠. 그래서 동일 시어의 반복이다라고 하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인데 온다 온다도 반복이죠. 그래서 동일 시어 반복을 해서 뭐 한다? 강조의 효과가 있다. 심화의 효과가 있다. 등등의 단어가 볼 겁니다. 자, 너를 보면 눈부셔서 일어나 맞이할 수가 없다. 이건 무슨 뜻일까? 그만큼 뭐 예찬이라고 볼 수도 있겠고 가치가 높다라고 볼 수도 있겠죠. 입을 열어 외치지만 소리는 굳어. 나는 아무것도 미리 알릴 수가 없다. 자, 여기 여덟 번째 뭐가 있니? 1인칭 대명사 보이죠? 자, 1인칭 대명사 있으니까 화자가 드러나 있다라고 표현할 수 있겠죠. 가까스로 두 팔 벌려 껴안아 보는 너 먼 데서 이기고 온 사람아 라고 뭐 했니? 불렀죠. 자, 불렀으니까 호격조사라고 합니다. 이런 호격조사가 붙어 있으면 우리는 부르는 표현법, 돈호법이라고 하고요. 돈호법은 기본적으로 말을 건네는 어투예요. 당연히 뭐가 되겠어요? 대화체가 되겠죠. 대화 의도 당연히 있습니다. 그래서 뭐를 이기고 왔을까? 아마도 겨울을 이기고 왔겠죠. 그래서 껴안아 본다 그랬으니까 되게 반가움의 표현이 될 수 있겠고요. 그러면 화자는 자연이 오는 상황을, 아니 그러니까 봄이 오는 상황을 여러 가지 시각적 심상 등을 통해서 형상화했다. 여러 가지 표현법을 통해서 형상화했다라고 하시면은 출제될 수 있는 거 10가지 딱 정리됐으니까 이 10가지 정도는 꼭 기억해가지고 준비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나머지 뭐 필기하시면 되겠죠. 어려운 거 아마 없으실 것 같고, 자, 필기 다 하셨습니까? 놓치신 거 있으면은 정리 잘 하시고, 혹시 뭐 학교 선생님께서 설명을 더 해주셨다든지 질문 있으면 질문 주시면 좋겠어요. 자, 영상 여기까지 끊겠습니다.